두목님, 어, 죄송한데 핸드폰 놔두고 저 화장실 좀 금방 갔다 올게요.
예. 아, 갔다 오세요.
네.
형. 형, 형, 형.
네. 네.
화장실 갔다 오세요.
<laughs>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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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말 안 할 거예요. 왜요? 갔다 오라고요?
예.
네, 알았어요.
형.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
카톡 좀 받아주시면은 안 돼요? 사랑하는 주님. 교회 나오라고 저기 카톡 보냈나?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밤늦게 이렇게 아, 전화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예, 예. 아니, 밤늦게 방송하는데요, 뭘.
좀 위로를 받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전화드렸습니다.
아, 위로를 받고 싶어 전화드렸다고요?
아, 네네. 이거를 그니까 너무나 갑자기 큰 사고가 나서 제가 작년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아, 예.
두 분 다. 그래서 너무나 이게 큰 충격 받았고, 그 저도 이게 사업하는 사람인데 망했고, 사람이라는 게 형편이 어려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뭐 도움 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뭐라 말로로서도 이게 편안하게, 그러니까 뭐랄까 도움 받을 수 있는 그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저기 우리 형아가 저한테 이렇게 뭐 하고 싶은 말이 뭐죠?
네네. 위로를 받고 싶은 거예요.
아, 위로.
딴 거 필요 없. 어, 내가 말, 그니까 두목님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에 용기가 내서 다시 살고 싶은.
제가 그럴 정도 되나요? 어디 그 한마디로 사람을.
어, 되죠. 왜냐면은, 한 살짜리 애기, 애기 있어도 그 사람한테 배울 점이 있는 거예요.
예.
꼭 나의 맛을,
지금이야.
여보세요?
형, 어, 형. 그래서 지금 지금 뭐 어떻게 살고 있는데, 형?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형, 솔직하게 얘기하면 좋지.
제가 이게 지금은 이게 일자리가 너무 없다 보니 부산 살다가 이제 창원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인맥 들어간 게 아니라 이게 벼루시장 보고 들어간 거였거든요.
그래도 이백만 원이면 혼자 사는데 그게 뭐 크게 뭐 지장 없잖아요, 형. 형 말투가 지금 듣다 보니까 그 칠 번 방의 선물이라는 영화,
이영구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십팔 일 태어났어요. 제왕절개.
그거 저기 그 주인공 말투가 비슷하네.
아, 그치. <laughs> 그렇게, 어, 뭐, 업어보는 거 하는 사람이요?
그렇지 않아?
아, 혀가 짧아서 그래요. 아, 아니에요.
따라하는 거 아니죠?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아, 진짜로.
근데 몇 살이라 그랬어?
마흔.
마흔이요.
아, 근데 목소리 되게 동안인데?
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혀가 없는 거야. 동안이 아니고. 음.
그래서 좀 귀여워 보이는 건가?
음. 사연이 그 그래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뭐 두 분 다요, 형?
네, 원래 그니까 이게 뉴스 나왔어요. 교회 가다가 덤프트럭에 이게 넘어져가지고 그 차 찌보던 게 저희 부모님.
아, 그 진짜요?
네. 그러면 뉴스 나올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어, 교회 가다가 그 뭐랄까 어, 넘어져가지고 그거죠.
고사련.
혼자.
형.
네.
형 혹시 저기 옛날에 서울에서, 서울 미치노프에서 일한 적 있어요?
아니요, 한, 한 적도 없는데요. 호프집 일한 적 없죠. 원래 일식 전문이에요. 일식이랑 그다음에 한식, 고깃집이랑 냉면집.
아니 어떤 시청자가 형을 안다고
목소리 다 안다는데요, 사람들이?
진짜 그건 한 적 없는데요.
형을 뭐 고소한다고?
내가 했다면 했으면 내가 얘기하는데 진짜 그건 없어요.
녹음 파일.
녹음 파일 보내봐, 그러면.
어, 녹음 파일 카톡으로 보내봐.
카톡으로 보내봐. 그래야 알지.
뭐 형을 뭐 안다는 식으로 뭐 고소를 한다고 뭐 그러네? 형 뭐, 뭐 잘못한 거 있어요?
고소하라 그래. 음, 아니, 고소하라 그래요. 나는 뭐 잘못한 게 없으니까.
우선 들어보면 알지, 뭐.
응, 들어보면 알지 뭐.
근데 그 사람도 내가 아는 사람이 우리 방 팬이었어. 근데 회장, 그 누나 그때 회장이 아니었잖아. 콩 누나랑 그때 내가 막 한창 연락하면서 콩 누나한테 먼저 얘기를 했어. 이런 쪽지 셀딱이 K방 팬인데 걔가 그 콩 누나 방을 모니터링을 해봤나 봐. 그 다키 형이 아프리카를 삭제한 이유가 그 라엘이가 라엘이가 얘기랑 얘기를 한 것 같은 얘기를.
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아니야.
나는 모르겠다. 혀가 근데 이 사람은 또 안 짧은 것 같은데?
어, 이 사람은 지금 이, 지금 통화하는 사람은 이게
뭐라고? 또 일부러 짧게 말하는 척 하는 거라고?
아니, 난 민증까지 보여줄 수 있어요.
민증까지 보여줄 수 있다고?
아니야. 말투 봐봐.
저는 팔십 년 십일월 십일생이거든요. 일땡이거든요.
이거 봐.
일땡.
아니야.
오빠!
네.
오빠는 그러면은 방송, 아프리카 방송, 다른 방송도 많이 봐요?
아, 저는 제가 좋아하는 코난밖에 안 봐요.
아, 아니야. 아니, 코난이 아, 방송을 보, 보는 거야.
코난이랑
뭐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혀 짧은 거는 이렇게 흉내낼 순 없잖아.
그래. 그리고 이 형은 도레미 파야 파. 도레미 솔라.
도레미파솔라시도.
아, 도야 도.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진짜.
형.
네.
<laughs> 아니, 이 형은 저기 말투나 이렇게 목소리만 봐도 사람이 되게 선량하고 나쁘진 않아. 딱 그런 게 우리가 사회의 어떤 이 통밥으로 보면 알잖아. 이게 대화를 좀 하다 보면은.
근데 이거는 오빠를 뭐 내가 뭐 이렇게 욕을 하는 건 아니고 솔직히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하면
음.
욕해도 돼요. 아, 네, 괜찮아요.
둘 다 못 믿어, 나는. 그냥 쟤도 말 못 믿겠고 이 오빠도 난 솔직히 못 믿어.
그 사람 톡하면 보냈다고?
이거 아닌데?
네.
자, 우리 상, 성민이 형 배경은요. 자, 이거고요.
네.
그녀가 보내준 그 배경은 이거예요.
네.
완전 다르죠? 지금 실시간인데.
어, 만두라고 적혀있고
예. 예. 성민이 형은 이래, 이래요.
그냥 바, 그냥 뭐 맨바닥이네요.
예, 이거 뭐예요, 이게?
타일이네, 타일.
형, 카톡 저기 메인 사진 화장실이에요?
네. 아, 네. 화장실이에요.
아, 아, 와, 아니라니까.
화장실에서 그냥 찍었어요.
뭐 난 그 통화 말투랑 이 형 말투만 들어봐도 아니야. 혀가 조금 짜, 둘 다 짧은 거는 있지만은.
아디 세 개 삭제하고 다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근데 뭐 물론 그럴 수도 있어. 탈퇴를 했다가 뭐 다시 만들 수도 있는데 그 그녀님은 우리랑은 다 상관이 없는 일, 일이잖아요. 어쨌든 자기들끼리 있었던 일이잖아.
네, 내 지금 그게 조금 내 발이 헐겁네.
어, 근데 뭐 이 오빠가 만약에 그 사람이라고 해도 우리한테 뭘, 뭘 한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중요한 게 그거거든. 이, 사, 이 형이 우리한테나 우리 방송에서 뭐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
뭐 사기를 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왜 분위기를 더 망칩니까? 그냥 알아서 하- 해결하시지.
그 다른 데서 똥 싼 걸 여기서 치우려고.
뭐 우리한테 피해를 준, 뭐 줬거나 이 오빠가 뭐 우리한테 뭘 하려고 했으면은 뭐 무슨 일이 있으면은 그 알아서 해결하세요. 고소를 하시던지 뭐 경찰서에서.
아니, 그럼 저한테 뭐, 어, 일 대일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뭐 나한테 뭐 있으면은, 네.
아니 오빠 그러면은 그녀님이랑 한번 보이스톡 한번 같이 해볼래요? 차라리?
예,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녀님 그러면은 이 오빠랑 지금 다이렉트로 둘이 그 얘기를 해봐요. 그러면 그렇게 억울하시면.
그러면 되겠네.
그치?
아 이거 이거 그 그 통화
아, 저는 당당하거든요.
그거 해,
나는 뭐,
되거든 이거.
그거 해줘 같이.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네네.
저희는 그냥 조용하고 있을 테니까 두 분이서 대화 나눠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할 것도 없고 너 범준이잖아.
네?
너 범준이잖아.
동생이라고요?
미친호프에서 네 엄마랑 가게 같이 하는 범준이잖아. 내가 너 잡으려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
누가요?
어?
제가요? 네, 말씀하세요.
지금 다른 사람들, 너 지금 다른 사람들 기네 아니네 그러면서 말하는데 녹음 파일 첫 번째부터 끝까지 다 들으면 네 목소리인 거 다 알아.
그럼 먼저 듣고 내가,
왜 혀 짧은 소리 한두 번 해 너? 내가 네 목소리 한두 번 들어?
네?
범준이잖아, 범준이. 근데 내가 고소한다고, 내가 고, 목소리, 목소리 그거 딱 맞고, 너 아이디 세 개 삭제했고, 네 친구 아이디도 많고, 준이 방, 준이 벗은 옷까지 나한테 보냈잖아, 웃통 벗은 거.
아이디가, 아, 나 하나만 얘기할게요. 나는, 네. 제가요?
어.
저 안 그랬는데요. 저 동생이랑 방 들어간 적 없는데요.
내가 지금 걔네들 다 불러와봐? 네 목소리 맞나 안 맞나?
네, 봐요. 네, <laughs> 봐도 돼요.
너 웃는 거면 뭐면 다 알아.
저는
아니라고 속이지 마.
아니, 무조건 아니라고 떠나서, 아니, 제가 아니,
사람들한테. 너 그딴 식으로 말하면서 사람들한테, 그딴 식으로 말하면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헐거운 짓 하고 다니지 말라고. 어?
아니, 제가 뭐 어쨌는데요?
내가 여기서 내가 어느 방 가서 내가 청소년 부모님 것도 네 목소리 맞다고 하면서 나한테 바로 전화가 왔어. 그래서 내가 바로 들어가 본 거고, 나는 지금 심장도 떨리고 내가 경찰서에 고소장 늘어 왔다 갔다 한다고 하니까 너 아이디 세 개 다 삭제하고 사라졌지.
저 삭제한 적 한 번도 없는데요. <laughs> 저 삭제한 적 없어요. <laughs> 아니, 고세도 만약에 한다면 해도 돼요.
나는 아까 그, 아까 그 녹음한 거 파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도 좋으니까 네 목소리 봐봐 들어보시라 그래.
네, 아, 그거는 만약에, 네네.
나는. 난 창피할 것도 없고 내가 한 짓이 아니니까.
아, 그래요. 아, 그, 그럼 만약에 저는 만약에 내가 그 마고 말해.
네가 무슨 뭐, 뭐 부산?
아, 제가 일단은 그럼 사람, 누나, 어, 그쪽에 어떻게 나이가 모르겠는데,
어디? 너 그럼 부산이고 창원이고 사는 누나? 네가 누가 네가 나를 어떻게 알았어 누나야?
그럼 내가 뭐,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누나라고, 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 예의상 누나라고 부르는 건데.
예의상 네가 야 너도 되게 웃긴 애다.
제가 뭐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너한테 이렇게 따지고 들고 누군지도 몰라. 만약에 네가 나를 누군지도 모르고 내가 욕을 하면은 어?
제가 따졌어요? 저는 따진 적 없어요.
내, 내가 너한테 내가 너한테 따지고 있잖아. 그러면 기분 나빠서라도 누나 소리 안 나와.
네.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 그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어?
그 저는 진짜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
너라고 나는 확신하고 얘기하는 거야.
네?
네가 범준이라고 확신을 하고 얘기하는 거라고 나는.
범준이라고 저 성민인데요. 내가 만약에
네, 네 본명 김맥이야, 김맥.
아, 병보 빈내비라고요?
그리고 네가 어? 본명 김맥이고 네가 가명으로 부르는 게 범준이야.
잠깐만요. 제 이름 아니, 하, 아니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김범준, 김맥, 김맥.
제 이름 뭐라고요? 아, 그러면은 내가 나 아, 잠시만요.
그리고
잠시만 좀 한 번만 내가 얘기 좀 나 반론만 할게요. 나 만약에 내가 거짓말하면 내가 민증을 찍어서 내가 이름을 내가 보내줄게. 내가 두목님한테 나 카톡 아니까 나 사진 찍어갖고 내가 사진 찍어
그런 것도 다, 다 그런 것도 다 거짓말이었을 수도 있지.
어떻게 거짓말이에요? 아니 나는 사진 찍어서 다 보내줄 건데.
내가 회장, 내가 그 아이디 회장 두 개를 하고서 그렇게 하고서 했는데도
아, 뭐라고 김범이라면서요. 제 본명.
그러면 네가 사진을 직접 찍어.
네.
지금 네 지금 얼굴에 두목이라고 쓰고 V하고 사진 찍어서 올려.
아, 말을 하세요. 네. 아, 네, 알겠어요.
그 끊어.
네.
아, 뭐지?
일단
아, 저는 어이가 없는 게, 아, 일단은 그 뭐 내가 이름 성함이나 어떻게 주민등록증을 찍어야 되는 거, 그러면 일단 민증 찍고 제가 사진을 두 개를 찍어 드릴게요.
아, 예.
네, 민증을 찍고 그 다음에 제 사진 찍으면 되는 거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 그 아까 그녀분이 원하는 대로 일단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 근데 목소리가 나는 도저히 나는
근데 나는 아닐 것 같아.
뭐 아니든 맞든 난 상관없어.
지금 근데 우리가 지금 왜 이러고 있어?
우리한테 뭐.
이해가 되는지. <laughs>
아니, 근데 그 그녀님은 제, 저 오빠 얼굴을 알아요?
아니까 얼굴 찍어서 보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얼굴 알아요? 아, 그럼 됐어요.
어, 그치.
뭐야.
어, 사진 왔어요. 지금 일단 민증 사진은 왔어요. 공개할게요, 일단. 이렇게. 자, 자, 이거 지금 인증 사진.
뭐야. 같이 찍어야지. 따로 민증 사진을 같이 들고선 찍어야지. 페이스토.
아, 페이스토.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아, 맞네.
형! 어, 형, 저, 저예요.
맞네. 아, 이 오빠 아니에요.
아, 이, 맞네. 민증, 민증하고 맞아요. 형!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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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형, 형!
네.
형 얼굴하고 목소리하고 왜 이렇게 저기 매치가 안 돼요?
안 맞죠?
예.
네.
하여튼 형 저기 뭐 이렇게 시- 어떤 시청자가 이렇게 오해해가지고 마음 저기 상했으면 좀 이해 좀 해, 이해 좀 해줘요, 형.
어, 좀 많이 좀 되게 당황하신 것 같아.
예, 좀 당황했죠, 형.
아,
울었어요, 형?
네?
울었어요?
네.
왜 울었어요?
아, 열받지.
어, 속상해서요.
아, 일단 형, 일단, 일단 끊고, 일단 끊고 다시 전화, 전화 드릴게요, 형.
네.
예. 아, 울고 있어.
근데 목소리가 약간 비슷하긴 했었어. 근데 그거는 솔직하게 그게 아니면은 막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아니라면 제가 사과드리는 건 맞아요.
네.
근데 목소리가 진짜 너무 똑같았어요.
네네, 네네.
제가 그놈을 잡으려고 지금 정말 죄송하고요.
아, 네네네. 네네네네. 아니, 괜찮아요. 사람이 이게, 어, 오해할 수는 있는 거죠. 뭐 다, 어, 그럴 수, 네네.
저도, 네, 저도 어디 가서 어그로 끌어본 적은 없는 사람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아이디 삭제 안에 두 개의 방을 회장이면서 다 했었거든요.
네네네네네. 네네.
다른 방도 회장으로 있지만 했었는데 목소리가 너무 똑같고 제가 너무 흥분을 한 것도 사실이고요.
아, 네네네. 아, 아, 네네네네.
예, 저기 한 건 정말 죄송해요.
아, 그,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음, 네.
됐어요. 이제 그만하시고 전화 이제
사람이라는 게. 어, 네.
그리고 두목님하고 유리님한테도 방 그
끊을게요.
아, 네.
흐려뜨리는 거 두 분께도 죄송하고 상대분께도 정말 죄송합니다.
네네. 네. 네네. 아, 네.
예, 죄송해요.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휴.
이거는 사과가 아니야! 아, 진짜 존나 받네 진짜.
아, 저 소리 질러.
듣다가 진짜 씨. 네이버에 사과하는 방법 찾아서 사과하세요. 이게 무슨 사과입니까 이게. 사과할 때는요, 제가 이거는 미안한데 이건 사과가 아니에요. 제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사과지. 제가 정말 죄송한데 어쩌고 저쩌고, 이건 사과가 아니에요. 알겠죠?
다음부터는 확실하게 알아보시고 하세요.
여보세요?
네.
괜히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런.
응, 괜찮아, 괜찮아요. 오해 풀렸으면 끝난 거잖아요.
그쵸?
그럼 된 거지.
오빠 혼자 우시, 우시는 건 아니죠?
네.
아까 울었어.
근데 오빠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 원래 좀 그래요.
아니, 아, 괜찮아. 어, 네. 어, 말로는 너무 감사해요. 그 저는 괜히, 어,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저- 어, 왔길래. 근데 이거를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통화하는 게 낫다니까, 오해가 풀린다니까, 그치?
음,
서로.
뭐, 얼굴이 내가 못생긴 거는 내가, 내가 봐도 거의 뭐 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그래요 형. 아니 형 못생기지 않았어요.
아니요.
좀 박살났지 그냥.
아우, 얼마나 못생겼어요.
<laughs>
아, 진짜로.
아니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뭐야 저 뭐 파이팅하고.
네네.
예.
네네.
네.
오빠, 그래도 <laughs> 오빠 때문에 그래도 천사계로 팬클럽 가입했네요.
네. 네.
내가 저기 천사계 받았으니까
아, 네. 네.
아!
형 저 뭐 뭐 좋아하세요? 뭐 저 치킨 좋아해요? 피자 좋아해요? 뭐.
아, 됐어요.
아유 얘기해요 형.
괜찮아요. 아, 어떡할지 몰라요.
내가 그거 어떻게 하는지까지 카톡으로 보내줄 테니까 치킨 좋아해요?
여기 배달의 민족이 아세요?
피자 좋아해요?
아니, 괜찮아요.
아이 얘기해요 그냥. 아니면은 그 뭐 기프티콘 시키는 게 좀 뭐하면은 그 배송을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우리가 저기 요즘에 석류를 먹는데 석류 보내드릴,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이렇게 버튼 눌러가지고 형 주소만 입력하면 알아서 배송해주니까.
네. 주소 보내줄까요? 네.
석류 좋아해요 형?
아, 저요? 아, 저 아무거나 잘, 잘 먹어요. 저 뭐 잘 먹어요.
아 그러면 석류 보내드릴게요 석류.
아, 네.
에 그거 꼭 드세요.
아, 근데, 아, 진짜 안 보내도 돼요.
하여튼 뭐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드세요 형.
아, 그래도, 마, 아니, 마음이라도 감사해요.
아 그거 참 그냥 먹으라면 먹지.
마음
그거 진짜 그 남은 머리 다 밀리고 싶어요 그거?
처먹으라 욕을 하지 뭐, 차라리.
그 머리도 별로 없어 보이던데 그거 머리카락.
아니, 원래 머리를 짧게 자르는 스타일이라서.
하여튼 보내드릴 테니까 드세요 그거. 어? 아 그러니까 드시라고 그러니까.
뭐 화내지 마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보내면 먹겠지, 알아서.
아 그러면 심하게.
네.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